이거 차선이 없으니까 이 차선인지 삼 차선인지 모르겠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 비싼 천이백 원짜리. 달달하니 맛있는데요? 두 시간 반 한번 가봅시다. 참 날씨 개판 아닙니까? 또 비가 와요, 또. 뭐 금방 지나가는 비지만 지겹다, 지겨워. 지겹다. 어, 지겨워. 날씨는 무지하게 좋습니다. 하늘은 파랗게, 하늘은 파랗게, 파랗게. 아, 오늘 아라랏산 갔으면 좋았을 거를. 아쉽다. 이렇게 꿈을 꾸는 가슴이 있어. 좀만 자고 가겠습니다. 아, 갑시다. 한 삼십 분, 사십 분 잤나? 삼십 분? 모르겠다. 아따, 구름 많네. 아따. 그때 지났던 데 왔네요. 저 탑 보이시죠? 탑. 지나갔었잖아요. 내가 여기 왔던 데인데. 오우, 쉣. 이렇게 하는구나. 그래, 베이버트, 베이부르트 여기 왔었거든요. 신기하군. 그때의 풍경과 얼마나 다를까 한번 봅시다. 그때와 같이 여전히 여전히 춥고요. 제가 왜 이 길을 같이 지나면은, 제가 라멜라 수도원 갔을 때 가고 싶었던 데가 있는데 마침 지나가는 길 쪽이 그쪽이어서 한번 찍어봤는데 똑같은 길을 반대로 가고 있네요. 이건 예감이 좋지 않은데요. 그래도 똑같은 곳을 지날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뭐 별반 차이 없죠? 별반 차이 없어요. 가보겠습니다. 그때도 괜히 올라왔다고 생각했지만 지금도 괜히 올라왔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어우, 추워. 고도가 꽤 높아서 너무 추워요. 목소리가 다른 사람으로 변했네. <laughs> 그때랑 같이 뛰어볼까요? 이렇게. 오. 이 땅에 내가 다시 들어오다니 실수를 한 것 같은데요. 여기는 다시 오면 안 되는 땅인데. 맑다 맑아, 맑다 맑아.
짠! 맑아졌습니다. 신기하죠? 큐사인 베이비. 야, 날씨 이거 실화냐? 이야, 멋있죠? 멋있네. 야, 땅덩이가 크니까 구름 스케일도 장난 아니네. 와우. 야, 구름 봐. 쩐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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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의 모든 것 이 뭐야. 힐링 힐링 힐링이 뭐야. 산세가 정말 멋있는데요. 저기를 누가 산을 올라갔네. 산 진짜 멋있다. 바위산 보, 아, 보이셨어요? 이야, 바위가 멋있네. 성이 있네. 일로 가면 무슨 성이 있대요. 이거 보려고 세 시간을 달려온 게 믿기지가 않습니다. 믿기지가 않아. 목소리가 점점 맛이 가네. 아, 잘못 가는 것 같아요. 이거 길이 엄청 좁네. 내려오는 차 만날 것 같은데요. 육 킬로미터를 가라는데 이거. 아, 이거 실수했다. 마주치면 안 된다. 와, 이렇게 육 킬로미터를 가라고? 참. 그래도 여기 중반까지 올라오면은 성, 성이 있는 게 아니라 마을이 있네요. 성이 있으니까 그 근처에 마을이 있던 게 당연한가? 사람들이 살고 있네. 이 높은 곳까지 어인일로 오셨소. 나름 자미도 있고. 자, 성이 저기 보이네요. 저기까지 못 올라가는데. 마을이 있어. 어떡해. 신기하다. 저 멀리 보이는 성까지 갈 수 있다고? 오메. 와, 저기 성을 지은 것도 대단하다. 여기 엄청 올라왔거든요? 와, 씨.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지었어 저거? 옛날 사람들 어떻게 산 거야 도대체? 도대체 어떤 삶을 산, 산 거예요 옛날 사람들? 아이, 저기까진 가진 않겠지. 아, 왜 비오는데 여긴? 저 위에 있는 걸 어떻게, 어떻게 지었을까요? 미친 사람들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까지 가야 되나? 돌겠다 돌겠어. 야, 여기를 올라온 나도 미친놈이다, 미친놈이야 진짜. 미쳤구만 그냥. 아유 씨. 저긴데요. 이쯤에서 차를 대라는 것 같죠? 와, 저기 성까지 올라갈 수 있나요? 저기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자동차는 올라갈 수도 있겠다. 여기까지 올라오시나 고생했다고 앉아있으래요. 아, 나 미친놈이다 진짜. 왜 올라왔냐 진짜. 여긴 장담합니다. 한국인 최초 장담합니다. 빨리 갔다 빨리 가봅시다. 아, 오늘은 진짜 여기가 마지막일 것 같은데 오늘도 이동만 하다 끝날 것 같아요. 오늘도 호텔, 호텔 빨리 가서 좀 쉬려고요. 아이고 미쳤네 진짜. 지금 사람들이야 그렇다 쳐도 옛날 사람들은 이 위에 성을 왜 짓냐고요. 여기 보세요. 여기가 고도가 엄청 높아요. 이걸 왜 짓냐고. 여기 지어서 뭐 한다고. 아무도 안 쳐들어오겠다. 이렇게 길을 깔아놨는데도 힘든데 미쳤냐고. 다 올라왔습니다. 한국인 최초. 내가 칼, 무슨 칼레지? 여기가 Kov, Kov 칼레입니다. Kov 칼레. 아, 여기까지 성 지어서 뭐 할 건데 이 자식들아. 이거 산탄총, 산탄총인데 이거 총알인데요? 왜 그러냐 무섭게. 총알인데? 어, 칠십 밀리미터, 칠십 밀리미터인데 이거 케이블카가 원래 있었나 보네. 저 밑에까지 물자를 원래 이렇게 수송을 했나봐요. 했다고 하는 거죠. 야, 성주 얼굴 좀 보자. 야, 성주 누구야? 나와. 나오라고. 어딨어? 나와. 나와 임마. 마, 마, 마. 이렇게 올라갈 수 있네. 아마 여기가 저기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데 무섭네요, 계단이. 그래서 여기까지만 올라가면 끝일 것 같긴 해요. 이렇게 올라가는 게 있으니까. 아이고 무서워라. 뭐 잡을 데가 없네. 난간이 없어. 옛날에 여기 궁수들이 딱 올라가서 어, 저기 오는 걸 딱 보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 야, 무서운데? 이거 보려고 왔다고 내가? 야, 씨, 난 쓰레기다. 이거 보려고 왔다고? 이거 보려고 왔다고 내가? 어이가 없네. 이 무슨 기묘한 장난인가 싶습니다. 비가, 비가 갑자기 겁나게 오네요. 저 유튜브 가게 관심이 없는데, 아, 차가 두 대 올라왔다가 내려가네. 와, 이거 참 좀 기다려 볼까요? 근데 끝일 비가 아니라서 그냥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우와, 우와, 너무 많이 오는데? 와, 이거 미쳤나, 씨. 이렇게라도 제 얼굴 보시니까 좋지 않으세요? 안 좋다고요? 이것도 내 계획이 없었어요. 와, 비 너무 많이 오는데요? 와, 나는 왜 이렇게 날씨 운이 없을까요? 이러니까 감기가 걸리지. 안 걸리겠어요? 근데 달려가면 감기 안 걸려요. 이미. 그리고 나는 감기가 걸렸기 때문에 면역이 있다고요? 우와, 어. 이쁜 꽃. 면역이 있다고요? 갑시다. 내려가는 게 더 문제예요. 하하. 참, 갑자기 이렇게 맑아지기냐, 이 자식아. 진짜 세상이 날 억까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 세상 고요해요. 세상 고요해요, 진짜. 웃기죠? 참나. 아유, 가봅시다. 점심을 먹으면서 가볼까요? 아, 내려가는 게 더 문제네. 고양이 똥 과자. 별맛 없는데 이거? 장난 아니에요. 저기가 저 성의 높이가.